힘이 불끈! 거기다 입맛까지 찾아주는 맛있는 메뉴 하면 어떤 게 좀 떠오르시나요? 바로 맛도 최고, 또 영양도 최고인 음식 낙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양산동에 낙지 요리로 소문난 맛집이 있다고 해서 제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벌써부터 좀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맛집 포스가 한눈에 느껴지는 곳. 넓고 시원시원한 주차장에 깔끔한 홀과 100석 이상의 대형 룸을 갖춘 실내까지. 이야, 오늘의 맛집 정말 기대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가 그 낙지 요리로 소문난 맛집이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제가 아주 잘 찾아왔네요, 사장님.
땡 하고 점심시간이 되자마자 손님들이 밀려들기 시작하는데요. 와, 이거 정말 쉴 새 없이 찾아오시네요. 사실은 제가 점심시간보다 훨씬 일찍 찾아갔었는데요. 식사 시간 되기 전부터 찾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기다리지 않고 빨리 드시려면 서둘러서 오셔야 할 것 같네요. 손님들이 밀려오면서 주방도 본격적으로 분주해집니다. 와, 호떡집에만 불나는 게 아니라 낙지집 주방도 마찬가지네요. 역시나 오늘도 이 집의 인기 메뉴들이 속속 등장하는데요. 보기만 해도 침샘 폭발입니다. 정성 가득 담아 손님상으로 출발! 역시나 오늘도 점심에는 이 집의 대표 메뉴인 낙지 비빔밥과 코다리 조림을 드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아, 통통한 코다리 속살 좀 보세요. 반건조해서 살이 부드러운 게 일품입니다.
잡숴봐.
이렇게 해가지고 요게 지금 낙지덮밥.
낙지.
오, 옆에 돌솥밥도 같이 나옵니다, 여러분.
응, 응, 잡숴.
한번 그냥 먹어봐도 되는 거죠?
<laughs>
바로 이렇게 먹어가지고.
진짜 맛있어. 뭐 아주 말할 거 없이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자주 오시는 분 같아요. 어떻게 좀 맛이 있어서 자주 오시나요?
아, 근처 회사에서 근무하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옵니다. 예.
일주일에 한 번이나 오는 그 매력이 뭐예요? 어떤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여기 매운맛은 아주 매우면서도 되게 끌리는 맛이 있어서 거의 중독이 됐습니다. <laughs>
아니, 그런데 이거 같이 오신 거 맞나요? 먹느라고 바빠서 일행들과 이야기할 틈도 없습니다.
예, 너무 맛있고요.
근데 누님 말이 필요 없어, 말이. 먹어보면 알아. 다른 데는 이런 거 좀 짜고 막 그런데.
먹어보면 알아요.
코다리를 김에다가 생김에다 이렇게 싸먹는 건 처음인데요. 되게 맛이 독특하고 진짜 맛있어요.
매콤하고 달짝지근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이 집 맛있어서 자주 오거든요. 이 집 단골이에요.
코다리 정말 맛있어요. 최고!
여기 끌리는 맛에 중독된 분들이 또 있네요.
아는 언니가 여기 단골집인데 맛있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한번 먹어보려고 여기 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왔어요.
아, 그럼 처음 오신 분이신데 어떤 메뉴 좀 시키신 거예요?
하고 낙지 종류 해가지고 코다리랑 해서 먹어보려고.
자, 그렇게 맛있다는 코다리 조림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궁금하시죠? 그 과정을 살짝 살펴볼까요? 먼저 푹 고아낸 육수에 깔끔하게 손질된 코다리를 넣고요. 청양고추와 감자, 각종 양념들을 넣어줍니다.
네, 재료가 다 준비가 됐는데 사장님 지금 막 뜨거워요, 불길이.
예.
<laughs> 뭐 어느 정도 조리를 해야 되나요?
예. 이제 끓이기 시작하면 이제 완성하기까지 한 15분 정도 걸리는데요. 이제 끓일 때 중간중간에 한 번씩 후라이팬도 이렇게 저어주면서 양념을 섞어줘야 간도 이제 골고루 배고요. 예, 맛있는 코다리 조림을 드실 수 있어요.
자, 다음은 낙지볶음을 만들어 볼까요? 그런데 들어가는 재료가 생각보다 단순한데요. 아, 통통한 낙지를 보니 단순해도 맛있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바로 좋은 재료 때문이겠죠?
그리고 이제 저 양념은 저희가 이제 그 뭐 표고나 새우나 기타 이제 그 또 재료를 직접 또 갈아서 이렇게 만든 소스이고요.
양념에다가 표고까지 넣어서 다 만드시는구나.
예. 예.
요게 비법이었네요.
네.
<laughs>
신선한 채소에 비법 소스를 넣고 살살 볶다가 주인공 낙지까지 넣어주면 되는데요. 낙지의 식감을 위해서 센 불에서 빨리 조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맛처럼 요리 과정도 화끈한데요. 환상의 불맛이 들어간 낙지볶음 정말 기대됩니다.
근데 여기는 야채도 굉장히 많고요. 어떤 건지 좀 소개를 해주세요.
예, 이제 육수는 저희가 이제 그 기타 뭐 대파나 양파 그 뭐야 양파 껍질, 그다음 팥뿌리, 디포리 뭐 기타 예, 재료를 넣어서 끓인 육수에 한 10가지 정도 되는 야채 넣고 해산물 넣고 이제 그렇게 나가는 겁니다.
네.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네. 야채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 게 뭐 당근에 버섯에 다 있네요.
예.
<gasps> 해산물도 지금 어떤 게 들어가나요? 해산물은요?
새우, 미더덕, 이제 고니, 꽃게, 예, 그렇게 들어갑니다.
몸에 좋은 거 다 들어가네요. 이따 좀 이따 먹어봐야겠어요.
예.
그쵸? <laughs>
다음 메뉴는 용왕님도 반했다는 해신탕. 몸에 좋은 건 다 들어갔습니다. 보양식으로 정말 최고겠죠?
와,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맛입니다.
음. 야, 몸이 해주나 안 해주네. 좋아. 아주 맛있구만. 아주 좋아. 국물도 좋고.
드디어 기다리던 메뉴가 나오니 저절로 물개박수가 나옵니다. 힘 좋은 낙지가 통째로. 와, 이거 힘이 장사네요. 쓰러진 소가 벌떡 일어날 만하죠.
우와. 낙지 봐라 좋다. 어우, 좋다.
싱싱한 낙지가 통째로 들어간 낙지 전골. 너무 질겨지기 전에 얼른 낙지는 드시고요. 시원한 국물 맛까지 꼭 맛보세요. 다음은 한 번 먹으면 꼭 다시 찾게 된다는 코다리 조림입니다. 양념 한번 걸쭉하니 정말 입맛이 도는데요. 여기에 빠지면 안 되는 베스트 메뉴 낙지 비빔밥까지. 야, 이분들 정말 최고 메뉴로 잘 선택하셨네요.
와, 맛있다.
지금 어떤 거 드신 거죠?
지금 코다리 먹었거든요.
코다리 맛 최고인가요? 100점 만점에 몇 점?
110점이요.
110점 <laughs> 좋습니다.
여기 와서 먹어보니까 정말 진짜 맛있습니다.
그래요? 코다리 명가.
예, 소문대로 정말 좋습니다. 아, 예, 예, 맞습니다.
오, 그럼 어떻게 좀 싸 먹어야 되는지 아까 김도 막 싸시더라고요.
알려드릴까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잘 보십시오.
일단 김을 한 장 빼들고 손에다 얹는군요, 이거를.
예, 김에다가 한 장 올려놓고요. 아, 예, 참 맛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코다리 한 점. 예, 고추가 들어가도 맛있습니다.
고추까지.
예, 낙지볶음도 하나 넣어놓고 같이 먹으면 정말 좋습니다.
싱실해요. 요 세 개를 한꺼번에 한번 싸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 예, 예. 예. 아, 그러겠습니다.
맛있게. 네.
예, 예.
<laughs> 맛있어. 부러워요. <laughs>
정말 맛있습니다.
최고예요.
정말 좋습니다.
이 맛에 드시는 거.
아, 아, 예, 최고입니다.
아유, 최고입니다. 최고. 기대된다고 하셨잖아요. 어때요? 지금 실제 직접 먹어보시니까.
아, 너무 맛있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맛있던 것 같아요.
어떤 게 제일 맛있나요? Best one.
어, 낙지요.
낙지.
그 다음에 코다리.
아우, 100점. 코다리.
음.
요거 두 개 같이 먹어도.
근데 다 맛있는 것 같아요. 탕하고. <laughs>
낙지랑 코다리 최고! 마지막으로 먹는 누룽지가 최고입니다.
네, 드디어 최후의 만찬이 준비가 쫙 됐습니다.
네.
빛깔이 진짜 너무너무 고운데 사장님 일단은 이게 지금 베스트 인기 메뉴예요.
음. 네네. 저희 집의 베스트입니다.
오, 베스트 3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어떤 거 있는 건가요?
여기는 이제 낙지 비빔밥, 여기는 코다리 조림, 여기는
오.
끓고 있는.
낙지 전골, 산낙지 전골. 예.
와, 베스트 3.
예.
덮밥이랑 탕은 사실 많이 먹어봤어요. 근데 코다리찜은 맛있게 먹는 방법이 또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코다리는 좀 먹는 방법이 좀 특이합니다. 자, 김을 한 장 이렇게 먼저 딱 들으신 다음에 여기에다 밥을 조금 올리시고 코다리를 한 점을 발라서 뚝 떼서 청양고추 하나 딱 올리시고.
네. 뚝 떼가지고 고추까지.
그렇죠, 그렇죠. 또 소스를 조금 올리시면 좋습니다. 여기에다가.
소스를 이거 제 입으로 좀 주세요.
네네네.
제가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그래요.
<laughs> 한 입. 와, 대표로.
왜 우리 리포터님이 아버님? 네.
근데 맛은 김에 싸니까요.
네.
이게 김에다 저는 밥만 싸 먹을 줄 알았지 코다리 소스가 쫀득쫀득하니 약간 걸쭉한 느낌도 있고 달콤한 것 같은데 맵지 않아요.
국물이 있는 거. 탕 종류.
탕 종류.
예.
아까 말씀해 주셨던 낙지 전골.
예, 산낙지 전골.
네. 오, 힘이. 낙지 힘이 장사인데요. <laughs> 집어 넣어주세요.
네.
네.
네네네.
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근데 보니까 이게 낙지만 있는 것도 아니고 야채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국물이 일단 시원할 것 같아요.
예. 야채도 들어가고 해물도 들어가고.
네.
예.
아, 이거 식감이 장난이 아닐 것 같은데요. 일단. 너무 맛있습니다.
아, 네.
아, 이게 다 비법이 있는 거네요, 하나하나.
그렇죠.
<laughs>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게 어떤 거죠? 세 번째가?
여기가 이제 네, 낙지 비빔밥입니다.
네, 제가 직접 요 알려주신 방법대로 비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돌솥밥에 있는 이 꼬슬꼬슬한 밥을 집어 넣습니다.
네.
이렇게 집어 넣은 다음에 자, 앞에 있는 낙지 요거를 갖다가 쑥쑥쑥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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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비벼진 거를 낙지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밥이 윤기가 일단 흘러요. 기름을 탁 칠하셨나 봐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네요.
그래요.
이 소스가 아까 계속 특제 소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김이랑 요 맛이 딱 어우러지면서 고소한 맛이 납니다.
네. 네.
그리고 밥이 돌솥밥인 게 핵심. 그쵸?
그렇죠, 그렇죠.
<laughs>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네, 코다리와 낙지의 아름다운 만남. 여러분들도 맛보러 오세요.
맛보러 오세요.